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이십이 절 같이 시작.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칠십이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별과. 아멘. 예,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아멘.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어, 에덴 동산을 왜 만들었을까요? 행복하라고 만드셨어요. 잘 다스리고 어, 거닐면서 어, 행복하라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단도직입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뭐라고 하냐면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그죠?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야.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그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어, 하나님 사랑하고 신앙생활 잘하면 행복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천십 년에 나온 책인데 하버드대 오십이 주 행복 연습이라는 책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봤어요. 어, 이 하버드생들은 뭐 때문에 행복할까? 찾아보니까 어, 쉰두 가지 행복이 있는데 몇 가지로 축약할 수 있더라고요. 감사하는 마음 갖기, 삼십 분 운동하기, 즐기면서 일하기, 가치 있는 일 먼저 하기, 다른 사람 돕기, 고통에서 깨달아 먹기, 충분한 휴식하기. 예, 별거 없죠? 그렇죠? 예. 이 하버드생들이 예, 뭐 특별한 게 있을까? 두 가지 깨달은 거예요, 제가. 아, 하버드생들도 똑같은 인간이구나. 예, 별거 없구나. 우리랑 별로 다를 게 없구나. 그렇죠? 누구나 어, 이런 존재구나. 음.
어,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책에서 느낀 점 뭐냐면은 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은 줄 수 없는 것들이구나. 이게 한계가 있구나. 뭐 운동하기 이런 것들, 그렇죠? 그런 걸로 느껴, 행복을 느껴봐야 한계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하버드생들도 별거 없구나. 아, 그 다음에 우리에게 행복은 한계가 있구나. 그래서 저도 예수를 믿으면서 진정한 행복이 뭔가 아, 이렇게 좀 고민하고 기도도 많이 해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 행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있어야 돼요. 예, 근데 그게 뭘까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맺어져 있으면 우리가 행복한 존재들인 걸 발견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관계에서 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요. 맞습니까? 할렐루야. 사람이라는 존재의 뿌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기 때문에, 창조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요, 그냥 우리를 부모 자녀 관계로 두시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곳이 가정이거든요. 가정은 하나님의 아이디어로 되었어요. 그래서 부모와 자녀 관계 속에서 어, 우리가 행복을 가장 많이 느끼죠. 자녀들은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부모를 통해서 자녀들이 가장 큰 행복을 느낍니다. 맞습니까? 예. 우리가 어렸을 때 예, 그렇잖아요. 근데 부모도 자녀 때문에 가장 큰 행복을 느껴요. 그냥 보기만 해도 좋잖아요. 그죠? 안 그래요? 다 커서 그런가? 우리 애들은 아직 어려갖고 저는 보기만 해도 좋아요. <laughs> 보기만 해도 좋고 아이들도 부모가 있으면 그냥 행복해요. 이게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저는 생각해요. 하나님 관계, 그러니까 부모와 자녀 관계를 어디서 그렇게 설정했는가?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제가 심방 갔다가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 심방 갔다가 걔가 그 미술 시간에 만든 호랑이 만들었는데 지가 잘못 만드는 것 같아요. 만들어, 만졌다가 목이 뚝 부러졌어. 호랑이 목이. 그게 뭐야, 만들기가. 얼마나 우는지. 왜 그러냐? 지가 만들었다라는 거야. 내 거라고. 지가 만들었다고 막 우는 거야. 그래갖고 만 원짜리 주니까 애가 안 그쳐. 오만 원짜리 주니까 그치더라고. 얼마나 애를 먹었는지 몰라요. 자기가 만들었다고 애착이 가는 거야. 사랑하는 거야. 예, 그거 놓고 밤낮 지가 만들었다고. 그래서 자기가 만든 건 사랑이 있어요. 사랑이. 맞습니까? 예. 하나님이 우리를 왜 사랑하시냐? 우리를 어, 어떤 관계냐? 사랑의 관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모세가 예, 그것을 가르쳐줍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가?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가? 여러분 신앙생활은 어, 행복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행복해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 행복해야 돼요. 오늘 교회 나오는 게 행복하고 이 새벽에 잠도 다 그냥 내려놓고 잠자는 것보다 더 행복하기 때문에 교회 나온 거예요.
맞습니까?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예배하는 게 다 행복하게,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예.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 이 시간에 나왔다면 성공하면 안 나오죠. 예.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행복 때문에 나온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죠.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여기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 그렇죠? 모세가 <clears throat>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여기 보니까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이 일곱 번이나 나오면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얘기 해주냐면 하나님이 누구냐? 너의 하나님이다. 맞습니까? 할렐루야? 관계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지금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 모세가 처음에 하나님이 누군지 몰랐습니다. 그냥 나일강의 신 정도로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호렙산의 가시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어요. 불이 붙으니까 꺼져야 되는데 안 꺼지는 거예요. 가까이 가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가까이 오지 말라고. 여기 거룩한 땅이라고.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모세가 뭐라 그래요? 누구십니까? 당신이 누구십니까? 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군지 몰랐다니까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지금까지 스스로 있는 자가 없었거든요. 나일강의 그 많은 신들, 그런 잡신들만 봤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세가 누군지 몰랐어요. 그래서 사실 애굽에 대한 열 가지 재앙은요, 애굽에 대한 하나님이 누군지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모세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알아. 아, 하나님은 나일강의 모든 신보다 세신 분이시구나. 스스로 있는 분이 누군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정말 모세가 경험한 거예요. 내 하나님이다. 내 하나님이 누군가, 누구냐. 예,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지금 계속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스스로 있는 하나님께서 예, 너의 하나님이다. 우리의 하나님인 것과 내 하나님인 것은 다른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행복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이 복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탄생이 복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기쁘, 복음이 기쁜 소식이잖아요. 그렇죠? 굿뉴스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굿뉴스가 되기 위해서는 누구나에게 다 행복이 돼야 돼요. 맞습니까? 예, 그거 누군가에게는 굿뉴스지만은 누군가에게는 굿뉴스가 아니라면 그건 진짜 진정한 좋은 기쁜 소식이 아닙니다. 가난한 자에게도 부유한 자에게도 잘난 자에게도 못난 자에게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굿뉴스가 돼야 돼요. 누구나에게 다 좋은 소식이 돼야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 결혼이 good news가 아닙니다. 결혼은 누군가에게는 기쁜 소식이에요. 그런데 요즘 결혼하고 싶지 않은 사람 되게 많아요. 그러나 결혼은 good news가 아니에요. 결혼은 복음이 아니에요. 돈 버는 거? 예, 누구에게나 행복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돈은 좋아해서 행복해요. 근데 요즘 어, 돈 벌지 않고 적당히 살려고 하는 사람도 많아. 그러니까 돈이 good news가 아니에요. 다 이뻐지는 거. 이뻐지는 게 다 good news입니까? 예, 멋지려고 하는 거 다 good news예요? 아니에요. 자기 예, 얼굴에 만족하고 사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어, 좋은 소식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어, 뭐 기쁜 소식이 아닐 수도 있죠. 근데 이 복음이라는 게 뭐냐면 예수님의 탄생이 뭐냐면 다 누군가 누구나 다에게 좋은 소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으면 구원받기 때문에 이게 좋은 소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뭐냐면 정말 좋은 소식이에요. Good news예요. 왜 그렇습니까? 구원을 이루시기 때문에 good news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가 말한 나의 하나님이다. 그렇죠? 나는 여호와다. 뭐예요? 왜 good news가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출애굽기 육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였는데 어떻게 good news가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다. 선택해서, 그렇죠? 구원해 주셨다. 예. 그래서 사랑하게 되었고 행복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렇죠? 여기 세 개의 동사가 있잖아요. 기뻐하셨고 사랑하셨다, 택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죠? 왜 그렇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해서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신명기 칠 장 팔 절 앞에 한번 볼게요. 신명기 칠 장 팔 절 넘어가서 신명기 칠 장 팔 절 한번 읽어볼게요. 찾았나요? 신명기 칠 장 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그렇죠? 예, 됐어요. 여호와께서 뭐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라고요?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서. 예. 여러분, 우리가 왜 행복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예. 사랑받으면 행복하잖아요. 뭐 때문에 행복해요? 아니, 돈 있으면은 다 good news가 아니라니까요. 건강하다고 다 good news도 아니고 내가 얼굴이 이쁘다고 good news가 아니에요. 내가 성공했다고 good news가 아니라는. 근데 하나님이 사랑하니까. 하나님은 good news거든요. 누구에게나 다 좋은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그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거예요. 사랑받으면 행복한 겁니다. 맞습니까? 근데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어. 할렐루야. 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하셨죠. 먼저 선택하신 거예요. 선택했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선택했다라는 건 뭐냐면 먼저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내가 선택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셨잖아요. 그렇죠? 가장 작은 민족을 선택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신 거예요. 내가 사, 사랑받는 것도 감사한데 그분이 상대방이 나를 선택했다고 해요. 우리 다 선택받았잖아요. 그죠? 할렐루야. 예. 남편이 나를 선택하고. 예. 다 그래서 사랑받은 거잖아요. 그죠? 얼마나 이게 행복한 겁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 행복한 족속들이에요. 예. 하나님이 먼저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사랑하셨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 얼마나 그 사랑이 귀합니까? 깨달아야죠. 여러분, 우리도 이 사랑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신앙생활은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죠. 어, 이걸 깨달아야지 우리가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저도 자녀들한테 너 행복하니? 물어봐요. 학교 갔다 오면 제가 꼭 안아주면서 너 학교에서 행복했니 오늘? 뭐 했니? 즐겁게 놀았니? 예, 학교 가면 공부하지 말고 열심히 놀아라. 예, 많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행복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학교를 즐겁게 못 다녔거든요. 아, 왜 이렇게 학교 가는 게 싫었는지. 그래서 학교 가는 게 좀 즐거웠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예, 즐겁게 잘 갔다 오면 같이 학교 가서 꼭 공부하지 말고 꼭 놀고 와라. 친구들 만나서. 요즘 열심히 놀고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하대. 학교 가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할렐루야. 예. 그리고 오늘 행복했니? 예배 드리고 나면 꼭 행복했니? 그래, 이게 행복한, 이게 행복한 거야. 그럼 애들이 행복했대요. 예. 자녀들과 함께 있고 아빠 엄마 같이 있고 예배 드리는 게 행복한 거지? 예, 행복하대요. 그럼 됐다. 그렇죠? 여러분, 행복을 깨닫는 인생이 얼마나 귀합니까? 예. 먹어도 행복하지도 않고 가져도 행복하지도 않고. 예, 우리가 여러분 행복한 족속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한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과 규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백 개가 넘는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율법이 행복해서 내가 사랑함으로 지키는 것과 그냥 율법이 되는 건 다른 거죠. 이게 사랑의 굴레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육백십육 가지인가 육백십구 가지인가의 그 율법을 내가 다 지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실 행복할 거예요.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사랑해 보세요. 사랑한다면 그 사랑의 굴레 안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율법과 규례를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맞습니까? 여러분, 사랑은 어, 상호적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맞습니까? 안 그러면 이게 짝사랑으로 끝나는 거예요. 사랑의 완성은 서로 사랑이에요. 맞습니까? 예, 내가 남편을 사랑하니까 남편이 나를 사랑하고 그래서 선택됐어요. 그럼 나도 남편을 사랑해야 결혼을 하는 꼬린까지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게 뭘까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까 너희도 나를 사랑하라. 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명을 주는 거죠. 결혼식 때 예, 어제 그저께 결혼식 갔다 왔는데 요즘에는 젊은 애들이 진짜 간단하게 하더라고요. 주례도 없어. 엄마 아빠가 권사하고 그러는데도 주례도 없어. 예, 그냥 지들끼리 뭐 좋다고 하더니 그냥 끝내버려. 참나. 예. 근데 이게 되게 저는 이 결혼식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되게 은혜되는 게 검은 머리 팥뿌리가 되도록, 이게 되게 어려운 말이거든요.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해. 할렐루야. 저보다 다들 오래 사셔갖고 제가 할 말은 맞진 않지만 그렇지 않겠습니까? 않, 않으세요? 맞잖아요. 한 아내를 결혼식 한 검은 머리 팥뿌리가 될 때까지 그 율법과 율례를 다 지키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쉬워요? 어렵죠? 어렵습니다. 예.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 사랑이 그만큼 어려운 건데, 아, 결혼식을 보면서 너무 뭐 약하다. 예. 선서를 해야 되는데, 그죠? 이렇게 하고서. 아. 안 그러면 짝사랑이 돼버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시잖아요. 짝사랑은 사랑의, 사랑입니까? 짝사랑이? 예. 짝사랑은 지금은 정의 내, 짝사랑은 스토커라고 지금 정의 내리잖아요. 그죠? 짝사랑은 옛날에 로망, 로망스가 있을 때는, 로망스가 있을 때는 뭐 짝사랑이 짝사랑인데, 짝사랑은 사랑은 아닙니다. 사랑은 서로 해야 돼요. 지금 하나님께서 어, 내가 너의 행복을 위해서 명령과 규례를 주었다. 그것을 어떻게 지킵니까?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어, 사랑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십육 절에도 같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그렇죠? 하나님께서 어, 결혼식을 할 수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줬어요? 할례를 줬어요. 할례를 주었는데 예, 어떻게 했어요? 첫 번째, 예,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반했죠. 그 사랑을 예, 우상숭배함으로 인해서 사랑을 깨버렸죠. 약속을 깨버렸죠. 그래서 지금 모세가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마음의 할례를 하라는 거예요. 사랑은 마음을 지키는 거다. 마음을 지켜야 육신을 지킬 수 있고 가정을 지킬 수 있고 사랑을 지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마음이 중요해요. 마음이 떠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부부가, 쇼인드 부부가 얼마나 많습니까? 같이 살고 있지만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세례를 받았는데 우리가 마음으로 세례를 받지 않는다면 그 세례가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우리가 할례를 받았는데 마음으로 받지 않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주일을 지키는데 마음으로 정말 진심으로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예요. 무슨 우리가 엄청난 큰 예식을 합니까? 천주교 가보세요. 얼마나 거룩한지 몰라요. 그 예식 자체가, 미사 자체가 얼마나 거룩한지 모릅니다. 예, 뭔가 있는 것 같아. 막 향도 막, 막 연기도 쭉 나면서 막 예식, 예복도 막 아주 정갈하게 입고 여자들은 이렇게 쓰고 얼마나 예식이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래요, 마음. 예, 내가 그렇게 할례까지 시켰는데 배반하더라. 예, 그래서 뭐라고요? 지금 모세가 그거 알기 때문에 마음이 중요하다. 예, 그래서 사랑은 서로 같이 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하나님 사랑하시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 사랑이 있어야 돼요. 십팔 절 십구 절 읽고 마칠게요. 시작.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라. 그렇죠? 여기 보니까 이제 그 사랑 때문에 뭐라고요? 고아와 과부를 사랑하라. 나그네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이 있어야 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사랑할 수가 있죠. 맞습니까? 우리가 사랑받아봐야 부모로부터 사랑받은 아이들은요, 아이들을 다른 사람 아이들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왜? 사랑의 개념을 아는 거예요. 내가 사랑받아봤기 때문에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 안에 있으면 누군가를 사랑하는 게 쉬운 거예요. 맞습니까? 오늘도 여러분이 사랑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어떻게 사랑으로 살 수 있냐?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 충분히 사랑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 사랑을 받아야 우리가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교회가 아무리 사랑합시다, 사랑합시다 해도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가능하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충분하게 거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사랑 안에 거하면 사랑하지 맙시다, 목사가 앞에서 사랑하지 맙시다 라고 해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은혜예요. 네. 인간은 아무리 사랑해도 삼 차원, 사 차원 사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랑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건 고차원적인 사랑이에요. 맞습니까? 우리 인간은 누군가를 위해서, 사랑을 위해서 목숨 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기꺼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목숨까지 버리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끽해야 그 정도의 사랑밖에 안 돼요. 맞습니까? 진짜 나를 위해서 생명을 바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나면 진짜 사랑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사랑 안을 발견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고 그 사랑 때문에 오늘도 오늘도 세상을 사랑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으로 외롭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내가 혼자인 것 같으나, 내가 인생 혼자 달려가는 것 같으나 주님의 사랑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발견하여 오늘도 사랑으로 충분한 하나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풍성하게 함으로 인해서 오늘도 만나는 사람과 사건 속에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고아와 과부의, 과부와 나그네를, 연약한 자들을, 사랑이 없는 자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말씀부터 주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